뭐 몇 번 못 갈 텐데 충분히 될 것 같아요. 그죠? 한 뭐 칠십 살까지는.
그건 사장님 생각이고, 내가 볼 때 지금 말씀드렸잖아요.
<laughs> 하기야 또 뭐 한,
스타리아가, 예?
네.
저 또 얘기할게요. 스타리아가 삼천이백만 원 밴 플러스 취득세 백사십만 원, 구조 변경 백이십만 원, 그 외에 옵션, 그러면은 요게 얼마요? 삼천, 삼천삼백, 삼천사백, 삼천사백육십만 원이.
삼천사육십만 원. 그냥 한 삼천오백 잡고 이제 그렇게.
예, 요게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. 요거를 올 할부로 때려.
아,
예, 이거 이제 죽어나는 거예요. 예? 칠십 개월로. 음, 이거 등골 빠져. 이거 갚다가 죽, 죽은 사람도 있어요.
그걸 모르고 있는다니까요. 그래서 이게 앞만 보고 막
그러니까 제가 사장님은 하면 안 돼. 사장님은 냅다, 예, 질르는 스타일이라.
너무 일 저지르는 스타일이라 가지고. 그래, 봐봐. 사장님 대번 판단을 하네.
예.
그게 이유가 있어. 이렇게 좀 안 통하는 이유가.
그러니까 나중에 밥이라도 좀 얻어 먹으려면 사모님 말 잘 들어요. 그러고 봐요. 이제 또 얘기해 줄게. 재방송 또 얘기해.
<laughs>
옵션을 오백만 원어치만 넣는다. 예? 그냥 편하게. 그러면 단열은 어떻게 할 거예요? 내가 할 거예요? 밴에다가?
아, 아, 맞아, 맞아. 양쪽 옆에 바닥 천장 다 해야 돼.
그 생각을 하네.
그래도 그걸로 한다 쳐도 오백은 들어가요.
음,
그러면은 그때 가서 차를 보고 플러스 또 옵션이 또 있어요.
음,
옵션이 또 있는데 이게, 이게 기왕 차 샀으니까 야 그냥 좀 새 것처럼 이쁘게 다 하자, 풀옵션으로.
그치.
음, 천삼백만 원 에서 천오백, 싸게 하는 데는 구백, 좀 덜 하는데 옵션 많이 빼고, 야 기왕 하는 거 무시동 에어컨도 때려 넣어버려. 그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.
맞아, 맞아.
그러면
근데 그 우리
예, 삼천사백만 원에 천오백을 갖다 엎어야 돼.
새 차 샀다고 자랑은 그냥 종이만 해놓고 뭐 소리야.
그러면 삼천, 사천구백, 사천구백만 원이 내가 갚아야 될 돈인데 여기서 문제가 있어.
너무 무리해.
내가 가지고 있는 노후 자금을 여기다가 때려 넣느냐. 어차피 이건 할부고, 예?
그럴 수, 그럴 수는 없어.
이러면은 노후에 쓸 돈이 없는 거예요. 그러면 사장님은 하면 안 돼. 안 돼. 내가 볼 때 지금 지인분께서 준다는 천오백만 원짜리,
새 차에는
예, 예.
예, 천삼백만 원짜리 차를 사서 오백만 원어치만 옵션을 하고, 그러면
응,
그래도 어쨌든 다 해서 이천 원 들어가고 있구만요.
천팔백 들어가고, 들어가고 이천이 안 들어가.
응, 천자, 응,
조금 옵션을 더해도 내가 가지고 있는 삼천만 원 돈을 이천만 원을 차량에 대한 즐거움을 찾기 위해서 이천만 원을 쓰고, 나머지 가해 돈으로 돈 천 원 있어야 주머니에 있어야 애새끼들 손주 오면은 돈도 좀 주고 밥도 좀 먹고.
천만, 천만 원 내가 줄게. 이천으로 내가 쓰고
그러니까
그렇죠.
그러면 되겠네.
사장님 뭐 하려고 그러면,
그러면
또 시작하면 또 들어갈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는.
아니, 안 들어가지. 이제 사장님이 계산 다 해놨는데 이천이면 되니까 그거.
아니 너무 저질리니까는 내가 아주
그러니까 이거 이거 각 각
당연히 천만 원을 줘도 이천을
아니 새 차, 저는
자,
내가 응.
무조건 이제 새 차를 샀어요.
예,
쏘렌토를 말도 없이 파는 바람에 새 차를
예.
아니, 계약만 했을 뿐인데 지금 기다리고
사놨대요.
아니 지금 내가 봤을 때 그 계약도 잘못된
붙여서 또.
그러니까 있잖아, 계약을 그 저질러 놨다 이것이 이제
거고, 남이 한다고 나도 하면 안 돼. 내 여건을 보고 하는 거지.
그 시기거든요. 그래서 맨날 유튜브 보는데 지금 사장님 직접 와서 보니까 택도 없는 소리고 자기는 여기 그렇게 하면 안 돼.
그러니까 지금 이 그 천삼백짜리 그걸 해서 한 이천 원짜리로 이렇게 해놓으면,
이제 십오 년씩 그거를
그렇지.
예, 딱
지금
제가 봤을 때
그래도 천만 원 남으니까 이 사람 또 예, 현- 현금으로.
현금으로 때려 넣는다고 그랬을 때 이천만 원에 딱 걸리게 해야지 사장님이 밥이라도 얻어먹어.
맞아. 그러면 돼.
더, 더 하면은 사모님 밥 안 해줘.
오, 오케이 한 거야?
아유
아, 그거 차 사러 가.
<laughs>
이제, 이제 계속 스타리아 쳐다보지 말자. 이제 계약 취소.
아니 나한테 하든 안 하든 난 상관없어.
예.
근데 알고는 가야지.
아, 예, 그걸 궁, 궁금증도, 궁금증도 풀리고, 혼자 생각해 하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네.
스타리아 새 차 사놨다고 전 국민이 다 아는데 또 갑자기 십오 년식을 샀다래 봐. 아유
아유, 나도 저질르는 스타일인데 이제 나이가 들잖아요.
아유
그러면 나의 여신 상태를 알고 가야 돼요.
앞으로 돈 벌 일이 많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니까.
괜찮아. 아, 색깔이가, 좀, 아, 얘,
여기다 다 투자해놓고 진짜 돈 한 푼 없이 어떡하려고 그래.
그럼 돈 쓰면 안 돼 이제.
차가 브이지티더라고.
예.
십오 년, 그, 십오 년식이면 저거 들어가나요?
겉에는 깨끗해요?
요소수? 안 들어가는 차인가?
십육 년 후반부터 들어가요.
아, 안 들어가는 거, 뭐 또 나중에 뭐 저 공해 때문에 또 막 폐차하라고 막 그러는 건 아닐까?
아니 그건 디피에프라는 장치에서 잡는 거니까
음.
상관없어요.
그러면은 그거
요 얘도 요소수 들어가잖아요.
예.
요 파란 뚜껑이 달려 있는 게 기름통 열어보면 얘가 요소수 뚜껑이에요.
파란 거가
네. 근데 뭐 지금 나오는 차량들이 요소수가 들어간다고 해서 꼭 좋은 건 아니에요.
써있네.
예.
차가 안 나가.
아, 그래요?
또 올해 나온 차잖아요.
예, 더럽게 안 나가. 예, 나중에 요소수가, 요소가 그 분사하는 데에서 굳으면 차도 수리도 많이 해야 돼요.
아, 그럼 참 그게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저기 있잖아요.
뭐요?
그거를 이제 그 구조 변경을 해가지고 하면은 리밋을 이게 풀 수는 있나요?
예. 그, 그런, 그런 이상한 생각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.
지금 묶여 있는 거? 그 아니, 법적으로 합법적으로 이렇게.
밴은 사장님이 살려고 하는 밴이나 그런 거, 초, 저 스타리아는 일 년에 한 번 검사해요. 밴은 속도 제한도 없고. 예, 그러니까 그런 거 걱정 안 하시고, 십오 년식을 중고로 살려고 그러잖아요.
예.
그 차는 백십에 제한돼 있고 요소수는 안 들어가요.
예.
그리고 지금 연세가 있으신데 백팔십을 밟고 싶으세요?
<laughs> 그래도 이제 음, 맞아.
살살 다녀요. <laughs> 살살.
아니 뭐 그냥 한 백십이나 백, 백십 킬로미터인가 백이십인가요?
그래요. 백십이에요. 백십이에요.
백십.
네.
그거만 밟으면 되지 뭐 나중에.
왜 이런 수도 설비 이런 건 갖고 다녀?
이거 이러고 해가 하고 다니는 거잖아요.
대물, 대물 파워뱅크?
꽂느라고.
예, 얘, 이거하고 이놈이 있으니까 이제 나는 그걸 빼고 얘를 안 써.
다니면 맨날 이거 하고 다니는 거예요.
음, 캠핑대장 팔라스 거네?
예.
음, 얘들도 다 오이엠 생산하는 거죠?
이것도 작년에 샀나? 제, 작년, 재작년에
잘, 잘 썼나? 아, 이거 준 거, 준 거 산 거예요.
이백사십 암페어?
준 거 백십만 원인가 줬지 않아?
백삼십오만 원 달래는 거 깎아서 그렇게 현찰로 줬잖아.
백, 그래가지고 백십만 원.
이거 똑같은 거 내가 팔십만 원에 파는데?
아우 세상에. 거봐 그러니까.
도구 관리야? 똑같은 거 팔십만 원에 파는데.
아, 근데 뭐 이미 사놓은 건데 몇 년 됐어요.
왜? 아니, 제가
저기 봉기, 봉기 씨 얼마짜리 살려나 모르겠다. 인산철 얘기했는데.
손님이 팔십만 원에, 아니, 백이십만 원에 샀대요.
음.
아, 아, 그, 아,
그래서 내가 그러면은 내가 중고값으로 팔십만 원을 줄 테니까 팔으실래요? 그랬더니 우리한테 주고 갔어요.
오,
근데 다른 손님이 산대. 그래서 나는 그럼 손님한테 팔십만 원에 받았으니까 팔십만 원에 드릴게요.
응,
그랬어요.
응.
그랬더니 그분이 그걸 안 사고 더 큰 용량을 산 거예요.
예, 저기 그 이백팔십 짜리가 팔라.
네, 뭐 이거에다 뭐 돈 붙여먹진 않아요. 이 냉장고는 큰 거네.
싸다고 그랬지만은 싼 것도 아니고.
냉장고 커. 뭐 들었어?
막걸리 드릴까?
막걸리 하나 줘.
응, 막걸리 그 두 개 꺼내.
예.
어차피 나 저,
어이구, 막걸리. 내가 오늘 저기,
여기 일해서 세 개 꺼내랬어.
누가 양조장에서 샀다고 주는 거예요.
야, <laughs> 야, 이거, 어, 이거 세 개나 지금
이거 집에 가서 먹는다고.
<laughs>
주려고.
양조장에서 샀다면서 주, 주는 거야.
야, 남천 생막걸리네, 이거.
<laughs> 박스로 사서
야, 이거 나 막걸리 좋아해요.
어, 그러세요?
예. 우리 사장님은 사모님 말씀 잘 들으셔.
잘 들어야 되는데요.
제가 그거 그대로 다 확인해 주 시켜드렸잖아요.
잘 안 듣더라고.
음, 그러니까 이천만 하면은 널널하게 그냥 간단하게 여기 딱
이거 여기 들었어요, 이거.
사모님도 인정을 하잖아요.
던지면 되니까. 어, 천만 원 당신 주면 되잖아.
예.
아니, 새 차에 이렇게 들어가는지 몰랐어요.
그러면 그건 남으니까.
나보러 한 삼천삼백까지만 생각을 했거든.
그러니까 알고 스타리아니 뭐니 차가 나왔는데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그러면 그때 가서 곤란해지니까
몰라는
곤란해지. 거기서 또 돈 천만 원 주라 소리도 못하고.
난리가 나죠, 이제.
난리가 나. 이제 가사가 파, 파산 나도 밥도 못 얻어 먹어 이제.
이 차 때문에 파산 나기 일보 직전에 계속.
아, 그거 아니야. 깜빡 잘못하면 지금
그러니까 우리 사장님은 뭐 한다 그러면은 말을 들어주면 안 돼. 자, 일을
그러다 보니까 많이 싸워요.
우리는 많이 생각을
<laughs>
일을
안 해. 그냥 순간에 딱 서면 그냥.
일을 막 싹 내질르는 스타일이구만.
네, 매번 하시네, 그거요. 그러니까 내가 자기는 이렇게 말, 제 말은 안
밥, 밥도 해주지 마라 그래.
아이고, 그냥 뭐 밥, 밥이야 뭐 내가 해 먹으면 되는
듣는다니까. <laughs>
아니,
거지.
네, 감사합니다.
내쫓으면, 내쫓으면 안 돼요. 그렇다고 밥, 남편이라도 하나 있어야지.
네. 네, 감사합니다.
아, 오늘 일요일인데도 참 바쁘네. 어이, 우리 사장님이 막걸리 세 병이나 줬어. 들어가세요. 예. 예, 감사합니다. 야, 막걸리 얻었어? 막걸리. 야, 이거 이따 한잔 해야지. 예? 야, 막걸리 얻었어. <laughs> 야, 이거 막걸리 오늘 또 한잔 해야 되겠네, 이거 천상.